역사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서양의 중세 시대를 암흑의 시대라 그럽니다. 캐도릭 교회가 교황 중심으로 일사불란한 조직을 가지고 백성들의 영혼을 평강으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 괴롭혔습니다. 조금 자유스러운 얘기하면 종교재판에 걸어서 화형을 시키고, 신부님들이 일러주는 대로만 해야지 자기가 성경 읽지도 못하게 하고, 그런 종교란 이름으로 인간을 억압하던 시대입니다. 그 세월이 한 200~300년 지나다가 16세기 이르러서 르네상스 운동, 문예부흥 운동이라 그럽니다. 문예부흥이 일어나서 정신적인 자유를 부르짖기 시작했는데 발맞추어서 종교개혁운동이 일어났습니다. 16세기는 르네상스 문예부흥 운동과 종교개혁운동이 100여 년간 유럽을 서서히 변화시켰습니다. 17세기에 가서 합리주의 운동이라 그래서 신이 없어도 되겠다. 인간의 이성으로, 인간의 지혜로 우리가 세상에 천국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느냐. 합리주의 시대라 그럽니다. 그게 한 100여 년 흐르다가 18세기에 가서 계몽주의 시대, 과학이 서서히 발전하고 새로운 문명이 태동하면서 인간이 우리가 지상의 천국을 세워보자. 계몽주의 시대의 특징이고, 이 상태로 계속 이성과 과학 합리성이 발전하면 신부니 목사니 교회니 성당이니 없어도 사람들끼리 잘 살아갈 수 있겠다. 그런 세월이 18세기입니다. 19세기에 들어가서 전기가 발명되고 자동차가 생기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이대로만 나가면 좋은 세상 오겠다. 아주 낙관적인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20세기 들어오면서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서 같은 기독교 국가들끼리 수백만이 죽이고 죽고, 연이어 2차 대전이 일어나서 엄청난 희생을 치르면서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인간은 한계가 있구나. 인간은 모순 덩어리지 합리적이 아니구나. 사람들끼리 잘해가지고 좋은 세상 오는 게 아니구나. 인간이 인간에 대해서 절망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든 이성, 과학, 상식이 이것밖에 안 되냐. 그래서 일어난 철학이 실존주의 철학이라는 철학입니다. 실존주의. 독일, 프랑스, 덴마크, 전쟁에 비참한 것을 겪은 국가들 중심으로 실존주의 철학이 일어났는데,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쓴 용어 중에 한계상황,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한계상황. 영어로는 바운더리, 바운더리는 국경, 경계, 시츄에이션, 상황. 한계 상황이 뭐냐면은 인간이 인간으로서 절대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 인간이 숨쉬고 사는 한 이 벽은 넘지 못한다. 인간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어떤 과학, 어떤 이성, 어떤 논리로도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 그걸 한계 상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걸 5가지를 잡았어요. 이 5가지는 인간인 이상 절대로 넘을 수 없는 벽이다. 첫째가 생로병사, 나서 늙어 병들어 죽는다. 그건 누가 그걸 넘겠습니까? 그건 당연하지요. 둘째, 인간은 고독하다는 것. 누구도 고독한 삶에서 벗어날 수 없다. 고독해서 결혼을 했는데 남편은 코 골고 자는데 아내는 눈 뜨고 고독한 거예요. 자식을 낳아가지고 열심히 길렀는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가고 나니까 자기는 빈방 차지하는 거예요.
고독하다는 것은 인간이 부딪히는 한계다. 누가 고독한 인생을 벗어날 수 있느냐? 독일 말로 고독이 Einsamkeit입니다. Einsamkeit ist meine Heimat. Heimat는 고향입니다. 고독이 인간의 고향이다. 고향. 고향 없는 인생이 없듯이 고독이라는 고향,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세 번째가 인간은 투쟁이다. The man is war. 산다는 건 투쟁이다. 심지어 부부도 만나면 부부간에 투쟁이 있다. 회사에도 투쟁이 있고 여당 야당만 있는 게 아니다. 세상살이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거기에 투쟁, 갈등, 긴장이 온다. 남한과 북한의 투쟁만 있는 게 아니다. 인간이 부딪히고 다투고 산다는 건 이건 본질이다. 누구도 그 벽을 넘어설 수 없다. 네 번째가 중요해요. 인간은 죄를 짓는다. 숨쉬고 사는 한 인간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없다. 죄를 짓고 산다는 것은 인간의 한계 상황, 누구도 벗어날 수 없는 벽이다. 다섯 번째, 인간은 방황한다. 방황. 젊은 청년만 방황하는 게 아니다. 노인은 노인으로서 방황이 있고 어떤 사람도 방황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프랑스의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나는 방황한다, 코로나는 존재한다, 뭐 그런 말을 남겼어요. 근데 오늘 이건 본문 말씀, 히스기야 왕이 훌륭한 왕입니다. 다윗 이래의 현군입니다. 위대한 왕이 병이 들었어요. 성경에는 병명이 없지만은 내 생각에는 악성 피부암쯤 된 것 같아. 아니면 극성 종기라든지 죽을 수밖에 없는 병이 걸렸습니다. 열왕기하 20장 1절, 열왕기하 20장 1절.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이사야 선지는 왕족입니다. 왕과 친척간입니다. 왕족 출신인데 하나님이 예언자로 뽑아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에게 통보했습니다.
유언도 하고 사후 정리를 하시오. 후계자도 세우고 이번 병은 죽을 병이다. 하나님이 선포했으니까 누가 막아내겠습니까? 이사야 선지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가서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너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정한 거니까 요지부동이지요. 백약이 무효지요. 그럴 때 히스기야가 참 잘했습니다. 이런 걸 영적이라고 해요. 영적. 영적이라는 건 뭐냐? 이런 경우요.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자기가 죽게 된 것을 선포받은 뒤에 뭐 인간적으로 좋은 약 나온 거 없냐? 뭐 외국에도 알아봐라. 신약이 없냐? 뭐 이렇게 신하들을 괴롭히고 허둥지둥하지 않고 2절입니다. 2절. 열왕기하 20장 2절. 저는 읽을 때마다 은혜 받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 벽이 무슨 벽입니까? 한계 상황이야. 죽음의 벽. 왕이든 다리 밑에 거지든 귀족이든 누구도 벗어날 수 없는 죽음의 벽. 히스기야가 벽을 향하여 죽음이라는 한계 상황을 딱 정면으로 마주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죽음의 벽 앞에서 목숨 걸고 기도합니다. 3절 여호와여 구하오니, 하나님 간구합니다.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히스기야는 다윗 왕 이래 현명한 군주니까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내가 열심히 정직하게 하나님 섬기고 백성 보살피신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내 죽는 건 좋습니다. 이 백성 어쩔까요? 이 백성, 아시리아는 호시탐탐 우리를 삼키려고 그러고, 에집트는 에집트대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백성들은 헛된 우상 섬기고, 부자들은 저그만 잘 살고 가난뱅이는 이빨 갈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하나님 앞에 울었습니다. 통곡했습니다. 죽음의 벽 앞에서, 바운더리 시츄에이션, 한계 상황 앞에서, 인간으로서 절대 넘을 수 없는 벽, 죽음의 벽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통곡했어요. 통곡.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물에 약하시다. 답답한 일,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성전에 와서나 골방에서나 울어버려요. 하나님, 나 웁니다. 내 눈물 보시지요? 이 가짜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내 웁니다. 울어버려야 돼. 하나님은 눈물에 약하시다. 히스기야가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4절 말씀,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히스기야의 통곡의 눈물의 기도를 보시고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5절이 중요하지요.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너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너 눈물을 보았노라. 생명을 몇 년 연장해 줬습니까? 15년. 내가 네 기도를 듣고 네 눈물을 보고 내 마음을 바꾼다. 15년 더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 간단해요. 히스기야가 시켜서 무화과 열매 잘 익은 거 가져와라. 무화과 열매를 으깨서 그 종기에 붙인 겁니다. 무화과가 그런 고름을 뽑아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조고약 기억나시지요? 종기난데 조고약 붙이면 뽑아내지요. 무화과 그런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무화과 열매를 이끄에서 붙였더니 나섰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히스기야를 구해 주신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바로 합당한 말씀입니다. 산혼하면 문제에 부딪힙니다. 문제가 없는 인생이 없고 문제가 없는 가정이 없고 벽에 부딪히지 않는 인생이 없어요. 어떤 사회도 어떤 국가도 어떤 교회도 어떤 가정도 자기들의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한 가지 길이 있는 겁니다. 한 가지. 그래서 실존 철학자 중에 덴마크의 키엘케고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길은 하나다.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엎드리는 길밖에 없다. 모든 계급장, 세상 거 다 벗어놓고 맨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길밖에 없다. 그래서 키엘케고리, 내 철학은 어떻게 하면 나는 진실한 크리스찬이 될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모든 것을 벗어놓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크리스찬으로 살 수 있을까? 아주 훌륭한 철학자입니다. 그 사람들이, 실존 철학자들이 만든 용어 중에 실존적 교제란 말은 아주 좋은 말이 있습니다. Existential communion. 무슨 말이냐? 모든 이권, 모든 요구 다 털어놓고 순수한 영혼과 영혼이 만남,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벽 앞에서 통곡하며 울던 히스기야의 자리에 우리가 내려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너 눈물을 보았노라. 히스기야 생명을 15년을 연장해 주셨지요. 여러분, 옛날에 한번 지나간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있어서 반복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부딪히는 인생의 벽에 대해서, 한계 상황에 대해서 오로지 한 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순수한 영혼으로 하나님, 내 형편을 살피시고 자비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너 눈물을 보았노라, 그렇게 들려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 사노라면 적은 문제, 큰 문제, 가정 문제, 인간관계, 직장 문제, 경제 문제, 벽에 부딪히게 마련입니다. 벽 앞에서 세상 길을 찾아서 허둥대지 말고 히스기야 왕처럼 벽을 마주하고 앉아서 통곡하며 기도하였더라. 우리 자신의 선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 땅콩 박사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미국의 흑인 노예 아들 조지 워싱턴 카바가 아주 볼품없는 노예인데 주인집 아들 학교 가는데 가방 들어주고 다녔어요. 근데 주인집 아들은 농땡인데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어깨너머로 공부를 들었습니다. 다른 학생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선생이 기특하게 보고 공부를 시켜서 농과대학을 나와서 흑인으로 처음 농학 박사가 됐습니다. 농학 박사가 된 뒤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노예 아들로 농학 박사가 됐으니 내가 출세하는 길 찾지 말고 고통당하는 영세 농민들 돕는 학문을 내가 활용하겠습니다. 터스키기라는 남부의 가난한 농민들이 사는 동네에 농학교에 교사로 갔습니다. 근데 남부에요, 목화 지역인데 목화가 돌리병이 생겨가지고 전멸을 했습니다. 전 농가들이 목화 농사하다가 완전히 폐롱됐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연구실에서 열심히 연구해서 땅콩이다, 피너트. 땅콩을 목화의 대체 작물로 심어야 한다. 열심히 주장했습니다. 마을 다니면서 땅콩을 심으세요. 부가가치도 높고 영양가도 높고. 이 조지 워싱턴 카바 말 듣고 농민들이 땅콩을 심었습니다. 전부 다 땅콩 심으니까 판로가 없어. 밭에서 캐내는 인건비가 안 나와요. 그 농민들이 밭에 땅콩을 그냥 삭히고 갈아 덮으면서 껌두이 말 듣다가 집구석 망했다. 응? 저 친구가 저거 우리 망하려고 작정하고 왔구만. 농민들이 마차에 땅콩을 실어다가 집 앞에 갔다가 집어 던지면서 니 혼자 묵고 살아라. 너무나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하도 답답하니까 땅콩을 한 주먹 쥐고 달밤에 들에 나가서 포플라나무 숲에 가서 하늘을 쳐다보고 기도했습니다. 하늘을 쳐다보고 별이 꽉 빛나는데, 하나님, 저 별이 빛나는 하늘은 왜 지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질문이 너무 크다. 니한테 맞는 질문해라. 실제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나마 이 복잡하고 싸움질하는 인간은 왜 만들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인간 만든 걸 네가 왜 시비냐? 니한테 맞는 질문을 찾아라. 세 번째 손에 쥔 땅콩을 들고 하늘에 치켜들고, 하나님, 이 땅콩은 왜 만들었나요? 그래, 니한테 맞는 질문이다. 그걸 갖고 실험실로 들어가라. 하나님 음성을 들은 겁니다. 영음을 들은 거예요. 땅콩을 안고 실험실에 들어가 앉아가지고, 하나님, 실험실에 앉았습니다. 또 다음 말씀 들려주십시오. 기척이 없어요. 한번 기다려도 아무 없어요. 그래서 땅콩을 후라스코에 갈았습니다. 갈고는 따뜻한 물을 거기에 부어봤더니 아주 좋은 색깔이 떠올랐어요. 그 땅콩으로 색소를 만들었습니다. 또 땅콩을 가지고 분석을 해가지고 피부병 고치는 약을 만들었습니다. 또 땅콩 버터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땅콩 버터인데요. 조지 워싱턴 카바 덕택에 나간 땅콩 버터 즐기는 거예요. 105가지를 연구해서 105가지. 땅콩에서 나온 발명품이 105가지. 이걸 가지고 농민들 찾아다니면서 이 공장을 지으세요. 땅콩 버터 공장, 화장품 공장, 이게 치료 공장. 땅콩밭이 전부 캐가지고 공장에 납품하니까 다시 경기가 살아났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벽 앞에서 살아가는 외통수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없는 외통수에서 바로 그때가 벽 앞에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하던 히스기야의 자리에 우리가 앉아야 돼요. 너무 세상적으로 허둥지둥 하루 종일 전화 걸고 뭐 친구한테 처갓집에 돈 좀 빌려보려고 전화하다가 면박만 당하고, 응? 여러분, 벽 앞에서 통곡하며 기도하던 히스기야가 바로 우리들의 모델이 돼야 돼. 히스기야야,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눈물을 보았노라. 여러분, 이 조지 워싱턴 카바가 그 공로로 미국 국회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국회에 들어갈 때 하도 허름한 흑인이 오니까 문에 통과를 안 시켰어요. 내가 국회에 초청받고 온 강사다. 또 수위가요, 무슨 영감이 돌았나. 억길로 해가지고 국회의원들한테 가서 연설을 하는데, 국회의원들이 뭐 허름한 흑인 이 가방 하나 들고 오니까 들어누워가 잡담하고 뭐 분위기가 우스운 거예요. 아무 소리 안 하고 이거는 버터입니다. 땅콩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색소입니다. 땅콩으로 만들었습니다. 105가지를 쭉 읊으니까 조용해져서 그 105가지를 다 했으니 뭐 지금 뜻이 조용하지요. 마친 뒤에 국회의원 전원이 기립해서 박수했습니다. 그러고 물었어요. 당신 그걸 어디서 배웠습니까? 성경에서 배웠습니다. 성경에 땅콩 연구한 게 있나요? 예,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 3절 보세요. 그래, 국회의원들이 뭐 성경에 있겠습니까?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보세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행동하시는 여호와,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액션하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3절 뭡니까? 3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3절에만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하십니까? 너희가 부르짖어라. 어디서? 벽 앞에서, 한계 상황 앞에서, 내 능력으로 벗어날 수 없는 벽 앞에서 너는 부르짖어라. 내가 응답하겠다. 너희들의 부르짖음의 응답으로 너희가 상상할 수 없고 꿈꿀 수 없고 기대할 수 없는 그레이트 퓨처, 위대한 미래, 위대한 역사를 네 장래에 보여줄 것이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